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눕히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 한국 교회 안에서 신자분들의 바람들을 이렇게 들어보면 그 첫 번째가 이겁니다. 본당 신부님이 독단적으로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게 문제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죠. 저는 이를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단적이지 않도록 이렇게 말합니다. 평신도분들이 알아서 해라. 평신도 중심주의로 가라. 이럽니다. 또 사제는 의논해보겠다 이럽니다. 사실 그냥 머리 생각대로 본당 신부가 이래 이래 하시오 이러면 마음 그냥 금방 해결됩니다. 머리 안에 이래면 되고 저러면 되고 생각대로 하면 금방 되는데 입을 꾹 닫고 이럽니다. 맡기면. 한번 해보세요. 의논해보세요. 신부가 독단적으로 안 할 테니 의논하시라고. 의논해서 우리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시다. 그러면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나중에 말이 안 나옵니다. 왜? 함께 의논했거든. 의논한 결과에 따른 건데 누가 뭐라 해요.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가 있는 게, 신부 보고 독단적이다 이러면서 의논해라 맡기면 신자들끼리 의논을 안 합니다. 희한하죠. 신부는 그러지 마라 해놓고 여러분이 그렇게 해라 이러면 의논을 안 합니다. 만나서 또 의논을 해야 일이 되는데 자기 혼자 생각 안에만 묶여 진도가 안 나갑니다. 뭐 저는 그래 경험했습니다. 덕계성당 신자들은 안 그렇겠지요. 예, 대답은 또 다시 의논을 안 합니다. 자기 혼자 생각에만 가만히 있고 다른 사람들과 의논 나누어서 일이 해결되어야 하는데 안 합니다. 그래놓고 한참 지나서 왜 답이 없습니까? 이러면 가만히 있습니다. 아유, 우리 먹고 살기 바쁘니까 막 신부님이 알아서 해서 그럽니다. 이 아주 잘못된 모습. 맡겨도 못 해낸다 이거죠. 그 이유는 의논을 하지 않기 때문이다 는 생각을 경험으로 해봅니다. 우리 성당은 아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복음을 접하며 이 의논이 필요하다, 의논해야 함을 복음은 잘 보여줍니다. 마리아는 그 젊은 나이에 처녀가 아이를 배었으니 당사자로서는 얼마나 힘들고 고심이 많았겠습니까? 고심 고심 끝에 마리아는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 사촌 언니죠. 그 모습을 오늘 복음 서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길을 떠났다. 서둘러 갔다. 엘리사벳의 집에 들어가 그에게 인사하였다.
이 젊은 마리아는 고민이 너무 많고 걱정이 되어서 사촌 언니 엘리사벳이 애를 뱄다 하니까 가서 무장됩니까? 의논을 하려고 찾아갑니다. 그래서 엘리사벳과 의논을 하고 석 달가량 거기서 머물렀다 하죠. 그리고 그 결과를, 의논에 따른 결과를 복음은 이렇게 전합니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십니다. 당신은 내 주님의 어머니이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셨으니 당신은 행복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의논하고 그러면 그 결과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며 고민이 있고 그러면 주변의 다른 신앙인들이나 또 주님을 향해 나아가 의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의논의 결과는 좋은 열매를 맺으리라 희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도 마리아처럼 행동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우리도 복된 사람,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다. 바라건대 우리 본당 공동체가 사제 얼굴만 쳐다보고 있는 공동체가 아니라 평신도들이 주도적으로 고민하고 걱정하고 의논하며 일을 해내는 그런 의논의 공동체 되었으면 하는 바람도 다시금 남깁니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우리도 행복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노래합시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나이다.
아멘.